아, 오늘은 정리해서 말씀드릴 내용이 이겁니다 이스라엘 지금 이스라엘이 미쳤어요 이거 조만간 네타냐우 끌어내려 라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이게 그 보시면은 이스라엘 <목소리> 일단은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간다라고 지금 이스라엘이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 그러면은 지금 네타냐우를 중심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네타냐우는 이게 이스라엘의 독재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네타냐우 현재 보시면은 이 사람이 지금 그 총리를 얼마나 오래 했냐 그러면은 9대 총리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이렇게 중간에 쉬긴 쉬었으나 어, 신군 두 번, 어, 두번 쉬긴 쉬었으나. 국장 퇴장 전에 터진다. 세상의 모든 악재. 국장 개장 전에 터진다. 예예예 예, 예, 예. 그건 그렇지. 보시면은 이게 96년도에 먼저 한번 총리를 하고 그러니까 아베 신조랑 비슷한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96년도부터 99년도까지 한번 이렇게 총리라고 난 뒤에 2009년도 위기 때 등판을 합니다. 네. 글로벌 경 글로벌 위기 때 등판하고는 2 0 1 1년까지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길게 해쳐먹은 그런 기록이 있는 분이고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얘가 실각합니다. 그 이게 연정 체제라고 부르는데 뭐그 내부에서 이렇게 해 가지고 이 나가 총리 나가 이렇게 하고 실각했는데실각하고난 뒤에 다시 22년 12월 29일부터 다시 재집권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네타냐우라는 인물 자체가 뼛속까지 정치인이고 지금 정치를 한 지가 보시면은 30년이 넘었죠. 어 정치한 지 30년이 넘은 사람이에요. 총리한 지가 지금 거짓말 30년이 돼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고는 이 사람이 거의 이스라엘에서는 독재자 혹은 권력의 최정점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타냐우가 어찌 보면은 정점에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팔레스타인을 본인의 어찌 보면 정치적인 기틀 어, 팔레스타인에 대한 그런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고그 부분 때문에 여기는 또 팔레스타인 이슈가 어찌 보면은 네타냐오라는 저런 인물 때문에 혹은 네타냐오의 정당 때문에 계속 이어진다라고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부분에서 이 정당제가 거의 그러니까 총리라고 부르는 거니까 대통령이 아니니까 이거는 정치인들의 대장이거든요. 그리고는 이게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이거 이스라엘은 우리 그 유대의 그 고, 고대로부터 내려오던 하느님이 점주해 주신 땅이다라는 그 논리로 팔레스타인이랑은 그 이국가는 안 된다. 다 우리 거다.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보시면은 정치라는 게다 그렇다시피 엮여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지금 팔레스타인 관련돼서 엮여 있는 것도 있고요. 내부로는 본인의 그런 독재 혹은 본인의 정당 정치에 있어가지고 정치권에 대한 이런 동남아나 이런 데 봐도 많이 나오잖아. 일본만 봐도 나오는 게. 정 정당정치라는 곳이 한번 권력을 잡고 나면은 그 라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라인이 다 숙청되지 않죠 그러면은 이게 나갔다가 또 들어왔다가 또 나갔다가 또 들어왔다가 반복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정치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리더를 리더십을 보여주는 거고 또그 사람들이 힘을 얻으면은 어이구 형님 돌아오셔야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 그리고 이런 정당정치가 지금 미국 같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뭐라, 뭐라고 하냐 자유 자유 뭐냐 자민당 어. 그걸로 이제 계속 어찌 보면은 일본도 자민당 독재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게 결국에는 그쪽에서 후배를 기르고 후배를 기르고 또 그쪽에서 또 새를 키우고 후배를 기르고 그래가지고 일본에도 이제 상대당인 민주당이 있는데 그쪽이 이렇게 정권을 잡고 총리를 수행한 적이 역사상 몇번 없습니다. 그리고는 하필이면 또 민주당이 잠깐 집권했던 그때 동일본 대진이 지 터지면서 이제 2년인가 잡고는 또 자민당으로 또 넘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정당 정치고 이게 이스라엘도 똑같이 정당 정치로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 네타냐오는 정치하는 사람. 사람들 사이에서는 큰 형님이라고 볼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뭐가 있어요? 핵이 있잖아. 이스라엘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식적으로는 비핵국까지만, 그래도 이제 그 비공식적으로는 핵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뭐하는 겁니까? 핵이 있다라는 것은 암몰랑하고 아, 버튼을 누르면 은 북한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비대칭 전력이기 때문에 암몰랑하고 아, 누르고 발사되는 순간 공중에서 터트린다고 하더라도 이게 또 낙진이 발생을 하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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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 때문에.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도 함부로 못 건들어요. 그러고는 또 이스라엘이란 특성상 무엇이 있습니까? 이스라엘이란 특성상 유대인이라고 하는 요 독특한 포지션의 사람들이 존재하죠. 과거부터 유태교를 믿으면서 그러면서 이게 돈의 수완에 밝은. 그리고는 뭔가 그 우리가 어렸을 때 탈무드는 한번씩 다 읽어봤을 정도로 이게 글로벌하게 영향이 있는. 자 그러면 어렸을 때 우리가 탈무드를 읽었던 이유가 뭐예요? 그 문화적인 유대인이라고 하는. 유대인의 성공 신나 유대인은 왜 성공했는가, 그런 것에 대한 연구가 되게 많은 거고, 유대인이 성공했다라고 평가받는 이유나, 아니면 유대인을 우리가 뭐, 이렇게 뭐, 그, 그들의 습관을 배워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경제적인 그런 성공, 그리고는, 여기 월스트리트거든? 월스트리트의 대표 뭐, 사장님이나 아니면 월스트리트의 그돈 많은 아저씨들 중에, 많은 부분이 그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보시면은, 저렇게 돈을 잘 벌고, 저렇게 이제, 투자하고, 아끼고, 아, 저렇게 이제 부자인 이유가 뭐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 유태인들이 어렸을 때부터 배운다고 하는 탈모들을 많이들 어렸을 때 이제 권장도서를 읽잖아요. 안 읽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예, 유태인의 뭐 습관에 대해서 배우자. 유태인의 뭔가 그런 그 철학에 대해서 배우자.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봅시다. 이스라엘을 함부로 못 건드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지. 지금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원한다 혹은 이스라엘이 미국의 우방이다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왜 이스 이스라엘은 미국의 우방이고 왜 이스라엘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 의견이 갈리냐 그러면은 이스라엘의 뿌리를 두고 있는 유대인들이 미국의 상류 사회를 지키고 있는 거고요. 특히 월 스트리트는 어디로 연결되냐 그러면은 미국의 정치는 다 돈빨로 하는 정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바이든이랑 트럼프랑 둘이 싸우고 있는데. 바이든이 트럼프보다 후원금 액수가 3배는 많다. 지금 보시면은 유태인 같은 경우에는 월스트리트가 결국에는 정치 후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돈인데 돈이 있어야 정치를 할거 아니야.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어떤 결정을 하는 겁니까? 규제를 하니 많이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뉴스가 나오는 이런 뉴스들 있죠. 예, 이게 라파 두 곳에 제특이 공습을 했다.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어찌 보면은 그 바이든의 한계를 시험하는 거예요, 지금. 바이든의 한계를. 그리고는 이 부분에서 지금 미국에다가 계속 이렇게 본인들의 행동에 대해서 언질하는 이유는 말했잖아. 나는 하나의 방패예요. 이든이 형 우리 이미 말했잖아 너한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부분에서는 지금이 그 어찌 보면은 정치 후원하는 이거를 믿고 네타냐후가 더 깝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힘을 믿고요. 이게 이스라엘이 지멋대로 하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고 지역적으로 놓고 봐셔도 지금 그 중동 지역 자체를 우리는 중동 지역을 어디라고 생각합니까? 이슬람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실제로도 보시면은 우리가 중동 지역의 종 지도분포를 보시면은 이슬람 지역이라고 딱 검색을 하면은 요렇게 나와요 이슬람 지역 요렇게 이슬람 지역 그러니까 이게 이슬람 지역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슬람 지역의 지도에서 딱 하나 빨간데 있지 저기가 그 <laughs> 유태교 어, 유대교가 있는 곳이고, 저 이슬람에 둘러싸여 있는 그 중에서 딱그 유일하게 시뻘겋게 보이는 저게, 어, 지금 고립돼 있는 동네잖아요. 그니까 우리가 그 중동 지역이라고 부르는 부분을, 여기를 전부 다 중동이라고 부르고요. 특히 이제 이슬람이라고 부르는 부분은, 요렇게를 이슬람이라고 부릅니다. 요렇게. 이그 알제리부터 리비아, 이집트, 그 다음에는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에 이라크, 이 동네에 있는 그 카타르, 아니면 저저저저뭐 이거 저또 섬나라 뭐 있노 이거 어 여기 (4대) 왕조 어 이런데 이란 터키 시리아까지 그 그러니까 여기가 이슬람의 핵심 지역이거든요. 이슬람의 핵심 지역 이런 이슬람 지역에 딱 둘러싸여 있는 곳이 어디야? 이스라엘이죠. 여기 딱 둘러싸여 있는 그러니까 물론 석유는 안 나지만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에서 놓고 보시면은 저 지역적으로도 우리는 당연히 고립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도 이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팔레스타인을 이스라엘이 영국이랑 짬짬이해서 밀어내고 들어온 거야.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뒤에 2차 대전 끝나고 그때 영국이랑 프랑스랑 그 미국이랑 이 승전국들이 유대인들한테 이 땅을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영국 놈들 여기도 영국이야. 여기도. 여기도 영국. 이, 이 동네 이 동네 이렇게 다줄어져 있는 요런 요러한 국경들 보시면은 다 이거 영국 놈들이 사, 잘못한 거거든. 영국 놈들이. 그래서 다내전이잖아 여기가. 이게 예, 뭐 국가나 민족이나 그런 거 모르겠고. 어, 여기 강이 여기 있고. 어, 여기 그 사람 항구 도시 항구 도시 있는 거 보니까 요 중간에 요 썰자. 야, 이게 이게 그 영국 놈들의 그 발상이란 말이야 이게 그 영국 놈들 지도표 놓고 그냥 여기 자대고 쭉쭉 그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쭉쭉 그은 거야 이 새끼들 근데 그 부분에서 이 이스라엘도 뿌려려 보시면 영국 놈들이 들고 들어온 거야 영국 놈들이 그래서 저렇게 이제 그 중동지역이라는 곳에 그것도 기존의 팔레스타인 민족이 있는 곳을 밀어내고 유대인이 들어왔잖아. 그러니 이 부분은 역사적으로 놓고 보도 뭡니까? 지역 분쟁이, 종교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옛날부터 저기는 십자군 전쟁이 있었고, 옛날부터 저 구군을, 저 예루살렘이라는 저 단어는 우리가 세계 도시 배울 때 서울, 도쿄, 베이징, 상하이, 홍콩, 뉴욕. 그만큼 유명한 게 이스라엘이야. 종교 분쟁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이제 과거부터 그 1차, 2차, 3차, 4차 중동 전쟁이 있었습니다. 지금 계속 중동 전쟁이라는 요 단어가 튀어나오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이 중동 전쟁이라는 이 부분에서 과거에도 보시면은 얘네들 이집트랑 이스라엘이랑 요기 시나이 반도라고 하는 요 조그만한 요요 요 뾰족한 거 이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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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이집트랑 이스라엘이랑 겁나 싸웠거든요 이거 두고 그러니까 이 동네가 전쟁이 무려 네 번이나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게 뭐 시리아 들어오고 뭐 주변에서 뭐 요르단 들어오고 뭐 들어오고 들어오고 뭐 어디서 뭐뭐뭐그 뭐냐 그 이슬람 이슬람 그 형제단 이런 뭐 튀어 나오고 장난 아니었어요 이때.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이라고 하면은 이 주변에서 때리잖아. 주변에서 주변에서 이렇게 주변에서 레바논인이 시리안이 저런데 있는 소위 말하는 무장 단체라고 부르는 거기서 이스라엘 때리잖아. 왜 그렇게 때리냐 그러면은 이스라엘이 저 위치 자체를 딱 보시더라도 이 논란이 많을 수밖에 없는 곳이었고 과거에도 저런 걸로 전쟁이 나왔었고 그런 전쟁 역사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도 여전히 저기서는 이게 그 우리 동네 사람들끼리 있는데. 사진이 들어와 가지고 에헴하고 내 자리냐고 하고 있는 그 터스에서 실제로 주먹다짐이 난 거야 4번이나 이빨 부러지고 막 입원하고 퇴원하고 또 이빨 부러지고 또 퇴원하고 또 이빨 부러지고 계속 그런 거였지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게 또 중동전쟁으로 번지는 거 아니냐라고 계속 촉각을 곤두세우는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는 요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기잖아요 전쟁 전쟁 우린 핵이 있다 그러고는 딱 지도를 보더라도 여러 국가에서 이스라엘 다구리 가는 모습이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유리할 때는 힙싹 닦고 있다가, 특히 서방 세계에서. 이번에도 이스라엘, 그, 뭐, 유엔 안보리 이런 건 이슈가 나왔는데, 유엔 안보리에서도 확실히 이스라엘 편을 드는 게 느껴지죠. 유엔 안보리에서도. 이스라엘이 좀 불리해지고 이러니까, 이란, 이스라엘 이뭐 때리니 뭐니, 이렇게 해가지고, 바바바바 하니까 바로 이란 제재 들어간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요게 지금 현재 네타냐오가 지랄 발광을할수 있는 배경이 여기 있는 거예요. 단 최근에 제가 뉴스도 보내드렸는데 뉴스도 보여드렸는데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서 이런게 있어요 미국 무기 선적 요거 요거 아, 여기, 여기 나왔죠. 이 실제로 보시면은 이스라엘에 대해 가지고 미국도 약간 미국보다는 바이든 정부지. 바이든 정부가 계속해서 뭔가를 액션을 취하다가 미국 내에서도 지금 대학가에서 이렇게 반전 시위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이 공유되고 있다 보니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냐. 미국에서 이스라엘 지원하는 요거를 중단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미국 백미고 지금 설치고 있는 게 있으니 특히 지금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도와준다라고 하고 거기다가 미국이 이제 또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거고 상대방이 러시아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옛날부터 미국의 적국이기도 했고 그리고는 푸틴의 독재라는 그런 부분도 존재를 하고 공산주의와 자본주의라고 하는 그두 개의 대척점에도 있는 국가였다 보니 소련이라고 하면은 그리고 또 영국이랑 미국이라고 하는 그 강력한 국가들이 소련과 러시아를 좋아할 수가 없으니 그러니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거는 어찌 보면은 또 우크라이나 나가 러시아라고는 더 강한 강대국에다가 침공을 당하는 상황이다 보니 우크라이나를 지원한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정당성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더센 놈이 더 약한 놈을 침공한 거잖아. 그리고는 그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의 민족성을 지키기 위해서 방어하는 쪽을 미국이나 영국이나 유럽이 지원을 해주는 거잖아. 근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강해요. 팔레스타인이 강해요. 물론 이번에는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먼저 선제 공격을 했지만 이게 팔레스타인은 민족이지만 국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오히려 전쟁 지역은 지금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죠. 선방을 막고 난 뒤에 여기 빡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냉정하게 제 3자 입장에서 보면은 복수를 하는 거고요. 이참에 잘 됐다 그러고 미 어 버리고 있는 중이거든 그동안 골치 아팠는데 이참에 잘 됐다 너가 먼저 우리를 공격했으니 그러니 우리는 너희를 밀어 버리겠다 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당장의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지금 현재의 움직이는 요 행동 패턴을 보더라도 하마스는 이제 뭐 선빵 때리고 난 뒤에 고만 때리세요 라고 항복을 이렇게 어느정도 휴전하자 라고 하는 거고 뭔 소리야 너희들 이번에 끝난 거야 너희들 끝장낼 거야 라고 하면서 계속 때리고 있는데 문제는 거기에 끼어 있는 죄 없는 민간인들이 계속해서 뉴스에 등장을 하다 보니까 요런 부분에서 미국에서는 미국에 있는 학생이나 미국에 있는 운동권, 정치권 이런 데서는 야, 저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저거까지 우리가 지원을 해야 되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 이스라엘 누구가 그냥 그 지역적 감정으로, 누구들의 정치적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상관없어. 근데 그걸 굳이 지원을 받아가 하면서 할 필요가 있냐 이거지. 할건 누군지 알아 이거야. 어할건 누군지 알아. 그러니 여기에서 지금 그 미국 자체는 이스라엘에 대한 지원이 처음에 선빵 맞았을 때 지원하는 거는 아, 그. 저, 저거는 테러니까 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야, 테러에 대한 그 복수라고 하기에는 좀 수위가 높지 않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러고는 지금 이제 라파라는 저 지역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데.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구호물자가 들어가는 그 지역이 있습니다. 이집트를 통해서 들어가고, 또 배를 통해서 들어가고. 거기 중심지 중 하나가 지금 라파라는 대도시인데, 거기를 때린다. 거기에서 이렇게 그 작전을 한다. 이런데 공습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국제사회에서도, 야, 거기는, 분명히 거기도 이제 하마스가 있을 수 있겠으나, 민간이 99.9%에 하마스 0.1% 밖에 없는 그 민간인들이 대피해 있는 그 지역에다가, 그렇게 하면, 거기다가 또 대피령을 내리자마자, 우리는 대피를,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그러고는, 공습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는 국가적인 비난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갑자기 애니 얘기가 떠오르는데 윤여전기라고 있습니다. 그 윤여전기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 이거 되게 유명한 그 애니메이션인데 윤여전기의 그그 주인공이 되게 소녀, 소녀 한 조그만한 애야. 전쟁하는 내용이거든. 근데 이, 그, 여기 주인공이 그 상대방한테 이 침공하기 전에 소녀야, 애기야. 역시 더크시피. 아니, 누구들도 다 알잖아! 거기에서 근데 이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상대방한테 이거를 대피령을 내리고 상대방한테 손전폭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애기 목소리로 우리는 지금부터 너네들한테 쳐들어갈 거니까 빨리빨리 대피하세요. 하고는 폭격을 해요. 했다 이거지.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이거를 말했다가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어, 이걸 말했다고 해서 대피령을 내렸다 그래서 대피 다 했죠 하고 이 폭격하는 게 아니야. 처음에 이제 팔레스타인 쪽으로 지역으로 들어갈 때도 대피령 내리고 계속 시간이 연장됐어요. 대피가 안 끝났다는 이유로. 대피가 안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요거는 진짜로 이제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이게 뭐 전쟁이 확산된다라는 부분 수단으로 전쟁이 확산된다라는 흐름으로 보기보다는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미국의 지원이 더 어려워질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네타냐후가 본인의 정권을 지키기 위한 본인의 저 총리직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발악이라든지 혹은 마지막 뭔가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이제는 밖에서 원조를 해주는 그런 상황은 연출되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이게 더 확전될 수 있냐 그러면은 저는 확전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명분이 없어요. 이스라엘의 명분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의 명분이 있었지. 전쟁도 명분 때문에 이제 명분이 있어야 전쟁을 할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명분이라고 하는 부분이 선빵이라고 하는 이 명분. 이거는 국제사회에서도 오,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라고 볼수 있는 거지만 이제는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그리고는 그 하마스의 지도부도 많이 이렇게 실제로 사살 당하면서 민간인 피해도 커지면서 이제는 이스라엘의 명분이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서는 명분은 거의 끝났다 팔레스타인에 대한 명분은 끝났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미국 내에서도 이제는 그 정치적인 반발, 바이든 자체가 부담스러워하는 이슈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전은 더어려 어렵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리고는 저 뉴스로 인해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싸우니 많이 할 때도 말씀드렸던 게 그래서 그게 a i AI 시장에 영향을 미치느냐? 그거는 미치는 게 아니다. 국제유가가 살짝 반등을 했으나 다시 떨어진 이유는 이스라엘도 산유국이 아니고 이 상황에서 확전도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자재라고 하는 시장에 큰그 이제 아주 큰 트러블이 발생하는 게 아닌 이상에는 이게 전 세계 증시에 부정적 악재로 번질 확률은 낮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우리나라 연휴 기간에 불안해하실 분들은 계시겠으나 저는 이거는 이제는 오히려 이스라엘이 정말 그 네타냐후가 정말 끝까지 몰려 있는 상황이 된 거지 않나. 그리고는 이제 미국도 지원을 이제는 하기 어려울 수 있고, 그리고는 아마 3월 중이었어. 3월, 3월, 4, 4월 초? 4월 초에 있었을 거예요. 이 팔레스타인 내부에 가 있는 부대, 부대의 지휘관과 그 예하 부대에 있는 병사들. 그러니까 한한 한 사단을 통틀어서 한 사단에다가 통째로 규제를 때렸습니다. 미국에서. 그아저 그러니까 김정은이 규제하듯이 한 부대를 실제로 누구들은 민간인 학살을 자행했다라고 하면서 규제를 때렸어요. 뭐냐? 네타냐고 보라는 거지 살살 좀 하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는 이스라엘 이슈가 증시에는 큰 영향을 미치기 어려울 거다. 그리고는 미국에서의 대응도 이제는 적극적이기 어려울 거다. 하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이 지원자 치랄 발광하는 이유는 핵 때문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찌 보면은 바이든이 지금 엄청 골치가 아픈 상황이 됐다. 그리고 뭐 얼마 전에 미국에서 그런 얘기도 나왔잖아요. 바이든이 마이크 꺼진 척하고 네타냐고 저 새끼가 문제라고 공개석상에서 그런 얘기도 했거든요. 그 평생 정치한 바이든이 마이크가 꺼진 줄 알았다 몰랐다 그게 아니지 공식석상에서 그런 얘기를 안할 사람이 공식석상에서 마이크가 꺼져 있다고 하더라도 누군가 들어라는 식으로 그 네타냐고 저 새끼가 문제다라고 언급한 이유는 다 정치적으로 깔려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을 다 놓고 보시면은 어, 바이든이 지금 너무 여기가 어, 이제 골치가 아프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것 같고 이걸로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라 다만 네타냐후는 이런 행동을 안 끝낼 것이다 안 끝낼 거예요. 자, 그거를 조금 어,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엔비디아는 달리고 있네요. 야 나스닥 진짜 세다. 어, 18,000까지 올라갔으면 이제 거의 이제 이평선까지 다 왔거든요. 진짜 세다. 이스라엘이고 뭐가 없이, 어, 진짜 세다. 그런 건 모르겠고 우리는 금리나, 어, 금리나와 AI 믿고 간다. 이렇게 달리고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